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남 강진 여행에서 추천하고 싶은 건강한 산책 장소 두 곳을 소개합니다. 백련사에서 다산초당으로 넘어가는 숲길과 강진만 생태공원 갈대숲길인데요.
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먼저 다산정약용과 혜장선사가 수없이 오갔을 그 길, 백련사에서 다산초당으로 넘어가는 숲길을 소개합니다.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강진 만덕산에 있는 백련사에 들어서면 동백나무 숲을 먼저 만납니다.
Can we stay here forever?
동백나무는 동백꽃이 피는 시기에 따라 추백, 동백, 춘백으로 구분되는데 백련사 동백꽃은 3월에 피는 춘백입니다.
I would, 'cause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Forever, forever, forever.
만덕산 백련사는 신라 문성왕 1년 무염선사에 의해 창건된 유서 깊은 사찰인데 원래 이름은 산의 이름을 딴 만덕사였습니다.
You as you sleep, you don't know I'm looking. With you everything's complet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고려 무신정권 때 대규모 중창 불사가 이루어져서 80여 칸의 큰 사찰로 성장했고 8명의 국사를 배출한 걸출한 사찰입니다.
Put your favorite song on just to wake you up. I can't help but feeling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만경루에 들어서면 화첩을 펼쳐보는 듯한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배롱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는데 붉은 꽃이 예쁘게 필 여름에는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집니다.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Forever, forever, forever.
백련사와 다산 정약용이 유배생활 중 머물렀던 다산초당은 약 1km가량 떨어져 있는데 이 숲길을 따라서 다산초당으로 갑니다.
Can we stay here?
백련사에서 다산초당을 잇는 숲길은 2009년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 장려상을 수상했고 수령이 100년에서 300년 된 1500여 그루의 백련사 동백나무 숲은 천연기념물 제151호입니다.
Can we stay here?
조용한 숲길에 스며들며 걷다가 뒤돌아보니 나뭇가지 사이로 아련하게 백련사가 보이네요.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다산초당 가는 오솔길이 정상에서 왼쪽 편으로 해월루가 있는데 강진만 구강포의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Forever, forever, Forever.
혜장과 다산이 서로 찾아다녔던 이 숲길에는 야생 차나무가 많은 거 보이죠? 이 산의 이름이 다산으로도 불렸고 다산이 정약용의 호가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백련사에는 혜장선사라는 학식이 높은 주지 스님이 있었고, 벗될 만한 이가 없는 궁백한 바닷가 마을에서 혜장선사는 다산에게 갈증을 풀어주는 청량제 같은 존재였습니다. 나이로는 혜장이 10살 아래지만 두 분은 수시로 이 길을 따라 서로를 찾아다니며 학문을 논하고 시를 지으며 차를 마셨습니다. 그러나 혜장은 1811년 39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납니다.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다산초당 입구에서 왼쪽 편에 있는 천일각은 다산의 유배 시절에는 없던 건물입니다. 돌아가신 정조대왕과 흑산도에 유배 중인 형님 정약전이 그리울 때, 또 고향 생각이 날 때면 이 언덕에 서서 강진만을 바라보며 스산한 마음을 달랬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1975년 강진군에서 세운 정자입니다.
Show me sorry you have changed now, but it's the same old story. Our love just went cold, but I'm still burning.
동암은 다산이 기거하면서 집필하고 손님을 맞았던 곳입니다.
I keep on making the same mistake.
다산초당은 다산 정약용이 유배 생활할 때 제자들을 가르치고 책을 썼던 곳입니다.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1801년 조카사위였던 황사영의 백서 사건에 연루되어 강진으로 유배된 다산은 1808년에 외가인 해남윤씨 소유의 산정이었던 이곳을 소개받아 옮겨왔습니다.
Apart, I can't pretend. Now I have to
유배가 풀린 1818년까지 10년 동안 머무르면서 다산학단으로 일컬어지는 18명의 제자를 길러냈고 목민심서 등 500여 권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다산초당은 원래 초가집이었는데 1957년에 다시 지으면서 기와집으로 복원되었습니다. 다산초당 현판은 추사 김정희의 글씨를 집자한 것입니다. 서암은 18명의 제자들이 기거하던 곳입니다.
When I begin to get myself together again, you are back once more like Everything's the same. I tried to build my walls up, but you're taking them down.
두 번째로 소개할 산책 장소 강진만 생태공원으로 갑니다.
I have to get over you again.
탐진강과 강진만이 만나는 곳 좌우로 펼쳐진 20만 평의 갯벌, 갈대군락지가 겨울 철새와 함께 어우러지는 풍경 속에서 1시간 정도 건강한 호흡을 하며 산책하는 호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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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하구습지에 인접한 농경지, 산지, 소하천 등의 생태환경이 양호하여 다양한 생태환경이 건강한 펄 위에 풍부하게 서식하고 있습니다.
Start a fight. I'm in love with the city lights. Look, I'm enough of a big star. I got my girls and I got my cars. Come here, baby, be a buzz. Do whatever you want. Unlock your shop. We're about to pop. Whatever I do, not up to you. We gotta shut it up. La la la. Let's drop, won't stop. Unlock your shop. Whatever you do, not up to you. We gotta shut it up.
이 길은 음악가인 박칼린 씨와 오세진 씨가 EBS 한국의 둘레길에서 소개했던 남파랑길 83코스이기도 한데요. 약 4km의 생태탐방로 데크길을 따라 걸을 수 있습니다.
People around you damn worry. I know it might sound just a little bit corny. Now I know where I stand. Don't even have a plan. Huh.
바람에 흔들리며 속삭이는 갈대와 대화하며 아늑한 산책길에서 1시간 남짓 삶을 비켜가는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곳입니다.
We're about to pop, whatever I do, not up to you. We gotta shut it up. La la la. Let's drop, won't stop. Unlock your shop. Whatever you do, not up to you. We gotta shut it up.
걷고 나니 배가 출출합니다. 강진에 왔으니 건강한 펄에서 펄떡펄떡 뛰는 짱뚱어를 맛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찾은 식당에서 짱뚱어탕 맛을 봅니다. 짱뚱어탕 맛도 좋았지만 주인장 어머님의 유자 소스를 넣은 바지락 무침은 지금도 가끔 생각날 만큼 별미였습니다. 오늘은 강진에서 건강하게 걸을 수 있는 곳인 백련사에서 다산초당 넘어가는 숲길과 강진만생태공원 갈대숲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